안녕하세요. 저는 성화여자고등학교 삼 학년 신주연입니다. 저의 내신 성적은 삼 점 팔 정도였으며 올해 수능 수학 점수는 일 등급이었고 저는 올해 경북대 통계학과, 세종대 수학통계학과를 논술 전형으로 합격하였습니다. 저는 내신이 삼 점 팔 정도로 제가 원하는 대학을 가기에는 점수가 낮았으며 정시로 가자니 수능 수학은 일 등급이지만 다른 과목에서는 등급이 낮았기 때문에 논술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수리 논술을 칠월부터 시작하게 되었는데 수능 수학에서는 암산으로 해도 되는 과정까지 수리 논술에서는 하나하나 자세히 적었어야 했기 때문에 제가 적고 있는 것이 맞는지에 대해 조금 막막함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점을 선생님의 해제 수업과 첨삭 그리고 평가 특강 후 선생님들의 피드백을 통해 조금씩 보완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경북대 같은 경우에는 수원, 수투, 미적 여기에 더불어 과학논술까지 첨가되어 있기 때문에 수리논술에도 시간을 써야 하지만 과학논술 또한 공부해야 한다는 점에서 조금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종대 같은 경우에는 제시문이 주어지지 않는 대학이기 때문에 풀이를 어떻게 해나가야 하는지를 보통 제시문을 통해 힌트를 얻는데 이 과정을 스스로 해야 한다는 점에서 조금 더 정교한 사고 과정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올해 논술에서 과학논술 문제가 나왔는데 과학논술 먼저 풀기 위해 십 분의 시간을 투자하였으나 모르는 문제가 있어 저는 수리논술 문제부터 풀기 시작하였고 증명 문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증명 문제에서 막힌다면 추후 본인이 먼저 스스로 풀 수 있는 문제부터 푸시기를 바랍니다. 세종대학교 같은 경우 제시문이 주어지지 않는 대학이기 때문에 제시문 없이 본인 스스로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는지에 대해 조금 더 알아갈 필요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올해 논술을 치면서 다른 대학 논술 또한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제시문을 많이 접할 수 있었고 그것을 통해 세종대 논술을 더 잘 풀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수리 논술 시작 시기에 대해 저의 경험을 통해 말씀드리면 저는 논술 전형으로 총 네 개의 대학을 지원하였습니다. 저는 칠월 말에 시작하게 되었는데 저는 이 중 경북대와 세종대에 합격을 하고 나머지 수도권 두 개의 대학에서는 탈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개 정도의 대학만 논술로 지원을 하시기를 원하신다면 칠월 정도에 시작을 하셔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지만 저처럼 네 개 이상의 대학을 논술을 통해 지원하시기를 바란다면 적어도 오월, 유월쯤에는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논술은 학교별로 유형이 다른데 저는 이 부분을 간과하여 칠월 말부터 시작하여 대학별 유형에 대해 정확하게 파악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별 유형을 충분히 익혀 합격하시기를 바라신다면 오월 달에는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리논술은 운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그러니 성실하게 수업에 지각하지 마시고 꼭 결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화이팅!